그리고 이번 여름에 저희가 야외 풀장 했잖아요. 이제 해서 사실 되게 반응도 좋고 했는데 저희가 사실
무료예요?
무료로 했다고요?
아니, 운영비는 뽑아야죠.
저 아, 여기 인건비가 들어가는데.
무료로 막 하고 또 하기도 하고 해서 사실은 네.
적자 봤지.
그래서 <laughs> 좀 수익적인 걸로 해서 저희가 다음에 계획할 때는 좀 유료로 해서 좀 실내로도 해보고 무료는 좀 이제 그만하는 걸로.
나도 이제 이번에 해보고 그래도 본전은 될 줄 알았는데 완전 적자에 한 3분의 2 적자 본 것 같아, 투자액에. 최소한도 기본은 될 줄 알았는데 상당히 이번에 내가 볼 때는 완전 적자인데 조금 적자가 아니라 완전 적자인데 그래서.
누구야 또? 사모님이신가?
기본도 안 돼버렸어.
왜 그렇게 심각하게 얘기하세요?
어이, 어이.
누구야?
앤데.
김지원, 일로 와.
네.
귀엽다.
저는 초등학교 4학년 1반 임채무 할아버지의 손자인 심지원입니다.
손주구나.
외손주인가 보다.
아, 잘생겼네.
여기 학교 갔다 오면 일로 와서 여기서 인사하고 가고 여기서 축구하고 운동 좋아하니까 저놈이 놀고 하는데 이제 아무래도 첫 손주니까.
아, 얼마나 예쁘실까?
아유, 안 그래도 애들 좋아하는 할아버지가.
외손주죠, 외손주.
그렇지. 그리고 지금은 마누라나 새끼보다도 저놈이 더 궁금하고 보고 싶어.
닮았어.
내리사랑이니까.
또 우리 엄마 혼내고 계셨죠?
어머.
똑똑해라.
어떻게 알았어요? <laughs> 많이 혼났어 지금. 몽둥이만 안 들었어. 맨날 어른들한테 혼나고 잔소리 들어야 발전이 있는 거야.
내가 그래서 너한테 잔소리하는 거야.
너도 엄마한테 맨날 혼나지? 그러면서 이렇게 컸잖아 뭐. <laughs> 지원이 네 시선에서 바라본 장단점이 있을 거 아니야. 근데
뭐 좀 고쳐야 되는 것도 얘기해도 돼요?
야, 진짜 손주를 잘 뒀네.
할아버지 인간성을 고쳐라 이런 얘기 빼놓고는 다 해.
<laughs> 이렇게 있잖아요. 막 이렇게 2층에 이렇게 블럭 있잖아요. 블럭.
응.
거기 막 엄청 막 흔들리거든요.
뭐가 흔들려?
그렇게 유리 이렇게 된 거 있잖아요.
바닥이?
네. 원래 괜찮은 거는 완전 그냥 가만히 있는데 흔들리는 거 너무 흔들려요. 막대 같은 거 딱딱한 거 있잖아요. 그걸로 막 계속 던지고 그러면은 그럴 수도 있잖아요.
점검해볼게. 너 말 잘해? 내가 문제. <laughs> 말 잘해.
직원들은 거기에 뭐 발견할 리가 없지. 안 응, 안 들어가니까.
들어가니까.
그렇지.
들어가요. 청소하러.
들어가도 밟고 다니는 거하고 얘들이 가서 노는 거하고는 또 차이가 있지. 그러니까 놀 때 밀리는 거지. 그러면 지원이가 발견 잘한 거 같네. 그거는 얘기 잘했다. 발견. 아, 우리 지원이 써먹을 때 있는데 이거 월급 줘야 되겠다, 야. 이렇게 하면. 우리 직원들도 발견 못했을 건데, 그래. B동 2층.
저 조끼 입었어.
<laughs> 제가 다 해. 앞에 안내도 하고.
여기 이쪽에 있을걸요?
어디?
이게 진짜 엄청 단단했잖아요, 예전에.
그래. 어디?
여기요, 여기. 이렇게 봐봐요. 여기는 여잖아요. 근데 여기는
어머. 오, 그러네.
이러잖아요.
아, 내가 떴네.
아, 바닥에 떴다.
떴잖아, 지금. 맞아.
꿀렁꿀렁하네요.
이상하죠? 엄청 잘 눌리죠?
아, 거기가 떨어졌어. 절대 위험한 건 아니고 이게 지금 유격이 생겨서 이렇게 여기는 채워져 있는데.
저렇게 디테일하게 봐.
이야.
애가 똑똑하네.
피스 박으면 돼.
여기 안 나요.
아니 무슨 실사 나오는 무슨 실사단 같아.
아, 저러니까 꼼꼼하니까.
네. 또 얘기할 게 있어요.
뭐?
또 있어.
썰매 있잖아요. 다칠 위험도 있잖아요.
아, 귀여워.
손주가 저런 얼마나 귀여울 거야.
아이고.
오! 엄청 빠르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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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말고는 뭐 위험한 거 없는 것 같아요.
가자. 히.
뭘까요?
들어가시죠.
안녕하세요.
저희가 하반기 계획을 타입을 할 계획이 있어서 또 자문도 구하고 금액도 좀 알아보고 하려고 방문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아카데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리듬을 타는 비트에 나그네 시속 300km로 바람을 가르며 달리는 TGV 지구상에서 가장 빠른 래퍼라는 한국인 래퍼. 하지만 누구보다 느린 거북이를 사랑하는 남자. 아카데미 원장 가수 아웃사이더입니다. 환영합니다.
아웃사이더잖아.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가만히 놔두다가 끊임없이 덧나.
속사포 랩의 1인자네 진짜. <laughs> 진짜 대단한 분이었는데.
아웃사이더가 파충류 사업으로 지금 제2의 전성기고 관련 학과 교수예요.
아, 몰랐어요.
유튜브에서 한번 봤을 거야. 깃이 엄청 멋있죠, 화려하죠. 이 친구가 이제 green basilisk라고 하는 친구예요.
아우, 예쁘게 생겼다.
예, 귀여워.
별명이 예수도마뱀이야. 그래서 뛰어갈 때 무리를 뛰어간대요.
그런
쫙 달리듯이.
아, 얼마나 빠르면.
우와.
우와.
와, 대단하다 진짜. 어쩌?
아, 귀여워.
엄청 빨라가지고 놓치면 잡을 수 없는. 물을 좋아하고 빠르고 활동량이 많다 보니까 넓은 곳에서부터 어렸을 때 키워야 되고 가격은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사실은 이 정도 가격, 이 친구 성체 정도 되면 한 100만 원 정도? 네, 그 정도 선이고 어렸을 때는 좀 쌉니다. 뭐 한 10만 원.
13만 원, 15만 원 요 정도 선에서 분양받을 수 있는 너무나 예쁜 에메랄드빛 색깔을 가진 바실리스크라는 친구.
너무 예쁘다.
색깔이 너무 예뻐요.
이 친구도 추천종입니다.
너무 예쁘다 진짜.
오케이.
네. 그리고 이제 이 친구 다음으로 보여줄 친구는 어마어마하게 잘생긴, 국내에서 최고로 잘생긴 태구.
태구? 태구?
태구.
이름이 태구예요?
엄청 잘생겼습니다.
우와.
야, 저 친구 진짜.
우와, 진짜 잘생겼다.
지금 아마 랜드에도 있을 거예요.
우리 애기랑 짝꿍 나중에.
저희의 남편으로 딱.
그러니까 저희 남편으로.
우리 집에 있는 게 이런 거야?
저희는 여자 친구가 있어요.
집에 있는 게 이거예요?
네, 맞아요.
혹시 얼마예요? 엄청 멋져서.
오, 저 친구 저.
아니, 회장님이 해야 되는 질문을.
이렇게 큰 사이즈에 이렇게 키우고 나면 뭐 한 200만 원, 300 이렇게 부르는 게 값이.
이놈들이 내 몸값보다 더 비싸.
아유, 어떻게 그러십니까?
아니야,
선배님께서. 이 알다브라 코끼리 거북이는 알다브라 섬이라는 곳에서 사는 지구상에 22만 마리밖에 없는 멸종 위기 동물인데요. 이 친구들 중에 제가 6마리를 키우고 있고.
우와, 진짜 크다.
이 친구들은 200에서 250년까지 최대 사는 친구들이에요.
우와.
거의 3대가 키워서 물려줄 수 있는.
대박이네.
거의 3대가 키워서 물려줄 수 있는.
가보네, 가보.
마침 또 3대가 왔네요.
고아에서 새끼 낳을 때까지 내가 못 있겠는데.
오, 먹네. 아우.
귀여워.
잘 못 보는구나. 아, 느리구나, 진짜.
초딩들이 가장 좋아하는 친구들입니다. 이 친구들이. 네.
보니까 지금 푹 빠졌어, 푹 빠졌어.
어린 친구들, 약한 친구들 위해 힘을 쓰는.
주연이 인사한다, 너.
너무 너무
너 많이 본 친구라는데?
저거 봐.
너무 예쁜데? 사육비도 많이 드시고. 아무래도.
저희 이제 여기 있는 이 방사장에 있는 친구들 이제 급여하는데 한 달에 야채값이 한 300만 원 정도.
야채도 비싸고.
네.
엄청나게 먹으니까.
한 달에 야채값이 한 300만 원 정도. 네, 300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아, 이것만 300만 원이 들어가?
할아버지 이거 제가 보니까 이런 거 제가 살면서 처음 보거든요. 큰 거북이. 그러니까
네가 몇 년 안 살았잖아.
한 마리라도 작은 거 데려가면 좋을 것 같아요.
풋살장에다 다 만들어버릴까 다?
사주시는 거예요? 네, 저는 네. 좋습니다.
이 친구는 뭐 이렇게 갖고 싶다고 하시니까 먼저 이렇게 분양가부터 말씀드리면 대략 한
역시 손주가 좋아하니까 가는구나. 제일 큰 애로 가져가시는 거예요?
1,000만 원?
대략 한 1억 5천에서 2억 정도 되는 가장 큰 친구는 1억 5천, 2억 정도 되는 가장 큰
네?
대박이네.
집 한 채 가격이네.
채무인데 채무 그럼 또.
할아버지 이거 다 사주세요.
아니, 갑자기 이렇게 철없는 얘기를 하네.
아니, 지금 되게 의젓하지 않았어요?
할아버지 이거 다
좋아 죽네 아주 아웃사이더.
그러면 아프리카 한번 갔다 와야 돼. 여기서는 1억 5천 주고 못 사고 아프리카 가면 그냥 잡아오면 되거든, 할아버지가. 수영하면서.
저 아프리카 갔다 오겠습니다.
갔다 와. 비행기표 끊어줄 테니까 가서 지연이 네가 들고 와. 그럼 할아버지가.
네.
우리가 거북이는 못 샀어도 밥이라도 맛있게 먹자.
네.
<laughs>
찢어줄게.
아이고 잘 먹네.
그냥 손주 입에 들어가니까 그냥 할아버지가 너무 좋아하시네.
오, 야.
그거 봐, 또 손주만 챙기고 그냥.
어머, 닭다리 손주 주는 거예요?
일단 그거부터 뜯어서 찍어 먹어. 그다음에 야채 줄게.
딸이 좋아요, 손주가 좋아요, 선생님?
손주가 좋지.
솔직하게.
아니, 딸은 25년간 함께 일을 했는데요? <laughs> 아니, 딸 서운하겠네.
아버지, 아.
아, 그렇지.
어머.
그렇지, 그렇지.
아, 예쁜 짓을 하네. 예쁜 짓을 해.
지원이 먹는 고기는 틀린 고기인가 보다. 더 맛있어, 이게 어떻게 이게?
그러니까. 이거 봐봐. 나는 살이 하나도 없는 거 주고 지원이만 다 살이 있는 거야.
<laughs> 아니, 고기가 더 맛있어. 이렇게.
아이고, 좋겠다.
어이구.
지원이가 진짜 크네.
좋은 할아버지 만나가지고 좋은 거 먹네.
초등학생 이런 아이들은 오면은 그렇게 설명 들으면 좋아하겠더라. 관심 있고.
그 야외에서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지원아, 지금은 이렇게 할아버지가 우리한테 밥도 먹고 그러는데 엄마 어릴 때는 할아버지 얼굴을 볼 수가 없었어.
밥 먹을 시간도 없어.
밥 먹을 시간도 없고 엄마 학교 졸업사진 이런 거에 한 번도 할아버지가 나온 적이 없어.
에?
진짜? 졸업사진이 없어. 응, 한 번도 못 오셨어. 바쁘셔가지고. 어릴 때는 이제 <clears throat> 아빠 너무 바쁘시니까 함께할 시간이 정말 없었어요. 뭐 다른 친구들은 뭐 주말에 아빠 엄마랑 뭐 백화점 갔어, 뭐 놀이공원 갔어, 뭐 이런 거 되게 이제 많이 얘기하니까. 근데 저는 이제 그런 추억도 없고.
진짜 아빠는 TV에서 봤겠네요, 그죠?
그렇지.
TV에서.
아빠를 볼 수 있는 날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제가 잘 때 아빠는 새벽에 들어오시고 하니까 아빠를 보통 친구들처럼 같이 뭐 저녁도 같이 먹고 이런 일상을 해보지는 못해서.
아이고.
어머, 진짜 이쁘셨다.
이 미인이시다.
지금도 그거는 나는 후회해. 유학 보낸 거. 왜? 그때는 부모들의 최고의 자긍심으로 알았거든.
유학이.
지금 생각하니까 절대적으로 해서는 안 될 일이야.
그랬구나.
그래서 지금 얘대로 얘기거리가 없는, 추억거리가 없는 거야. 그래서 아버지나 부모가 정이 없어. 먼지 있으면 안 돼, 애들한테.
네.
대충대충 설렁설렁 시간 때우고. 최소한도 기본은 될 줄 알았는데 기본도 안 돼버렸어. 그래서 내가
이제 크고 나니까 이제는 뭐 우리 아빠 이렇게 바빴구나 그런 거 이제 아는데 어릴 땐 진짜 서운했어. 그래서
할아버지도 네 엄마 아버지 엄마한테 미안한 거는 좋은 곳을 데려가고 무슨 이렇게 추억거리를 만들려고 바닷가에 바캉스도 못 가고 해외여행도 못 가고 일이 너무 바쁘니까. 그렇게 살다 보니까 지원이가 나올 거다 그래서 돈 준비를 많이 했지, 키우려고.
아버지는 근데 언제까지 운영하실 거예요?
25년만 더 하자. 50년까지.
25년?
50년까지?
그러면 너 몇 살이니? 25년 더 있으면은 40대 다 들어가네.
어, 그래?
아니, 몇 살인데?
그지?
11살.
아이고, 그러면 할아버지 그때 일 안 해도 되겠다. 네가 와서 할아버지 용돈 줄 거 아니야.
응.
네가 용돈 드릴 거야?
얼마씩 줄 건가? 미리 이거 미리 계약서 써야 되는데 할아버지 용돈 <laughs> 얼마 줄는지.
할아버지는 저 예를 들어 아버지가 진짜 무슨 사정 때문에 운영하기 힘들 것 같으면 저 물려주실 거예요?
우와! 아, 그래서 아까 자기 거라고 생각하니까 그 문제점도 직접 다 해보고 했구나.
그렇지, 당연하지.
그래, 자기 거니까.
내 거라 생각하는 거야.
그거 참 듣기 곤란하게 질문이네. 물려주면 너 이거 할 수 있어?
네.
대답을 잘하네. 할아버지한테는 그런 질문 하지 마. 할아버지는 물려주는 건 안 해. 돈이나 뭔가 자기가 이루고자 하는 거는 노력해서 내 힘으로 해야지 나는 물려받은 거는 지속할 수가 없어. 그래서 할아버지는 절대 물려주는 건 반대.
저 물 좀.
갑자기 가슴이 답답해져? <laughs> 노력해서 네가 하고 싶은 걸 해야지. 할아버지가 해놓은 거 네가 가져가면 뭐하냐? 재미도 없지.
이 말씀을 하시기 위해서 저희 프로에 나왔다라는 얘기가 있던데 물려주지 않는다.
아, 나는 물려주는 건 절대 반대야.
그래서 나오신 거라면서요.
어머.
절대 물려주는.
아, 그러면 그럼 누구 줄 거예요, 그러면?
안 줘요. 저거는 나는 차에 놔두고 갈 거야.
아, 그래도 어느 정도 줘요. 나도 좀 줘요.
아, 그 앞에서 문짝 하나 있어. 그거 가지고 와.